자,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예, 반갑습니다. 다들 오랜만에 뵙는 것 같죠? 명절이 껴있어가지고 추석 연휴 때 별일 없다가 갑자기 어, 어, 어제 그제부터 몸이 좀 이상하더니 오늘 아침에 일어났더니 말을 못하겠는 거예요. 목감기가 좀 왔나 봐요. 그래서 내가 우리 애기들을 좀 안아줘야 되는데 오늘은 이렇게 좀 거리를 좀 두고 감기 오면 안 되니까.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막 무슨 소리 들리면 아, 요거 벽 뒤, 한 벽 한 간 뒤인데도 너무 궁금한 거예요. 이게 뭐하고 잘 있나 애들 잘 놀고 있나. 여러분, 삶에서 찾아줄 수 있는 즐거움은 특별한 것이 아니라 발견하는 것 줄로 믿습니다. 소소한 것 가운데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즐거움을 여러분이 받아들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왼,
사람에게는 다섯 가지 감각이 있다 그래요. 혹시 다 아시는, 아십니까? 다섯 가지 감각. 시작.
시각, 청각, 촉각, 후각.
네. 다섯 가지 감각이 있어요. 시각이 있고 청각이 있고 후각이 있고 미각이 있고 촉각이 있습니다. 어, 사람은 이 다섯 가지 감각으로 상황을 인지한다고 하죠. 그리고 어떻게 행동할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오감의 능력이 사람마다 동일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서로 다른 감각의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청력이 좋고요. 어떤 분들은 후각이 좋고, 그, 그래서 직업 중에서 그거 있죠. 이렇게 냄새 맡는 직업, 향수 같은 거. 그 다음에 미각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맛보시는 분. 어떤 분은 그 음주감별사가 있더라고요. 술을 감별하세요. 그러니까 아침에 멀쩡하게 왔다가 집에 갈 때는 이미 취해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심지어 어떤 분은 침대 스프링 감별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분 아침에 출근을 하시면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좋다 안 좋다를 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는 어떤 감각이 있습니까? 그리고 사람들은 각 사람마다 그 감각의 만족을 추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으로 살면서 최소한의 오감 만족을 추구하지 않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생 자체가 만만하지 않은 고단함의 연속이기 때문인데요. 시편 구십 편 십 절에 보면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함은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다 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날은 오늘 하루가 지나면 오늘 하루 분량의 수고와 슬픔이 우리 가운데 쌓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의 감각을 만족시키는 거예요. 보는 것으로 스트레스를 풀고, 먹는 것으로 스트레스를 풀고, 듣는 것으로 스트레스를 풀고, 어떤 걸 하는 것으로 스트레스를 푼다는 거죠. 그걸 풀지 않으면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너무나 힘들 겁니다. 자, 인생은 경주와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벌써 원하든 원하지 않든 출발선을 떠났습니다. 이제 결승점을 향해서 나아가야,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우리 사는 인생의 시작 역시 내가 원한 것이 아니었던 것처럼 인생의 상황도 내가 원한 대로 어, 주변 상황이 형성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 치열함 속에서 쌓여만 가는 스트레스, 수고와 슬픔을 해결하는 것이 더욱더 승률 높은 효율적인 인생을 살게 한다는 것을 여러분이 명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수고와 슬픔을 처리하지 못하면 삶에서 느껴지는 피곤은 대단할 겁니다. 수고와 슬픔을 처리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선택하는 방법, 그것이 바로 오감을 만족시키는 겁니다. 문제는 이 오감을 만족시키는 데 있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죄로 인해, 죄를 통해서 오감을 만족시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로 인한 자극은 사실 우리의 감각을 조금씩 조금씩 무뎌지게 합니다. 여러분 영화 보셨죠? 혹시 액션 좋아하십니까? 여자분들은 별로 안 좋아하시죠? 좋아하십니까? 옛날 액션은 그냥 툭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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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싸우고 끝났어요. 그럼 거기서 그나마 카타르시스를 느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배우 성룡 영화 보면 그렇게 잔인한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멋있게 막 뛰어내리고 이런 장면 나오는데, 킬빌이라고 하는 영화 이후에, 킬빌이라는 영화 혹시 보셨습니까? 여자 주인공이 노란 추리닝 입고 나와가지고 칼을 휘두르는데 머리가 쪼개지고요, 막 팔목이 잘라지고요, 발목이 잘라지고 피가 막 난자하는 모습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 킬빌이라는 영화를 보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영화는 어떻게 되냐? 사람들이 눈이 본 게 있잖아요. 각인된 이미지와 영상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두개골을 더 쪼개야 되고 팔다리를 더 잘라야 되는 거예요. 피가 막 튀어나와야 되고. 선정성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최근 드라마만 봐도 일일 드라마에서도요, 그 선정성의 수위가 보통이 넘습니다. 성에 관한 이야기 아무렇게나 합니다. 왜냐하면 보편적이 된 거예요. 옛날엔 금지시했던 게 이제 보편적이 된 거예요. 본 게 있으니까, 들은 게 있으니까, 한 일들이 있으니까 웬만한 것 가지고는 자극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더 강한 자극을 찾아가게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놀이문화를 쳐도 그냥 동물만 봐도 만족할 때가 있고요. 조그만 놀이기구 동산 가서 조그만 것만 타도 되는데 점점 놀이기구가 높아지고 점점 빨라지고 점점 뭐라 해야 돼, 무서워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더니 이제는 어떤 놀이를 하냐면 번지라고 하는 놀이가 생겨서 다리 위에서 높은 꼭대기 위에서 줄 하나만 매달고 뛰어내리는 것으로 어떤 오감을 만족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걸 뜁니까? 그러면 아, 짜릿하다는 거예요. 스트레스가 날아간다는 거예요. 실제로 어떤 놀이기구는 아닌데 외국의 어떤 높은 빌딩에서는 그게 있습니다. 의자를 이렇게 앉으면 창문 끝으로 고층 빌딩의 맨 꼭대기층의 창문 옆에 의자가 이렇게 바깥으로 보게 있어요. 그리고 있다가 갑자기 의자가 앞으로 팍 쓰러집니다. 마치 빌딩에 떨어지는 것처럼. 근데 그걸 사람들이 돈을 주고 한단 말이에요. 돈을 주고 그 짜릿함, 오감을 만족시키고 충족시키기 위해서 돈을 주면서 하는 거예요. 왜? 쌓여있는 슬프, 수고와 슬픔을 해소하기 위해서인 거예요. 여러분 무엇 합니까? 저는 유일하게 즐기는 게 그 피파. 피파예요. 근데 하면 할수록 스트레스가 쌓여요. 왜냐면 안 느니까. 지금 이겨야 되는데 못 이기니까 하면 할수록 스트레스가 막 더 쌓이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방법을 가르쳐요. 돈을 쓰면 된다는 거예요. 돈으로 막 선수를 사면, 비싼 선수를 사면 이긴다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게임이 돈이 들어요. 그냥은 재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스트레스 푸는데 돈 안 드는 거 있습니까? 우리 쌍둥이 아빠 보니까 기타를 새로 샀나요? 선물 받았나요? 아주 그냥 기타 잘생긴 기타 딱 켜놓고 그냥 쌍둥이 엄마 고맙다고 내가 잘할게, 돈 열심히 벌어줄게 잘해야 되는데, 그죠? 쌓여있는 수고와 슬픔, 직장생활 때문에 쌓여있는 수고와 슬픔 뭘로 풀려요? 그런 걸로 풀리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뭐냐? 돈을 안 들이면, 돈을 안 들이면 안 풀린다는 거예요. 최소한 뭘 하려도. 미각을 만족시키려면 뭐 해야 돼요? 사 먹어야 돼요. 근데 우리 생각에 뭐가 있습니까? 비싼 걸수록 맛있다. 싼 건 이상하게 만족이 안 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괜히 비싼 거 가서 먹어보는 거예요. 비싼 거. 시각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아는 사람은 영화를 보면 뭐 어디? 아, 이름 까먹었네. 무슨 서울에도 어느 동네에 가면 극장이 제일 좋은 데가 있대요, 우리나라에. 그거를 아주 예약했다가 하는데 요금이 엄청 비쌉니다. 그리고 무슨 웬만한 영화는 아이맥스로 봐야 하고 막 이래요. 라고 돼. 야, 니네는 넌 웬만하면 야 진짜 니 눈은 호강이다. 근데 문제는 뭐냐? 그걸 보고 오면 한번 봤잖아요. 이게 한번 자극이 됐기 때문에 작은 거예요. 작은 거. 조그만 거예요. 여러분의 귀는 어떤 귀입니까? 저는 막귀입니다. 잘 몰라요. 근데 우리 뭐 쌍둥이 아빠나 선생님은 기, 기타라니까 그래도 귀가 좀 예민한 편 아니세요?
막귀입니까? 이어폰 좋은 거 써요? 싼 거 써요?
이어폰 안 써요?
<laughs> 선생님은요?
저는 그냥 핸드폰에 딸려오는 거.
어, 그래요. 어, 지난번에 하이마트를 갔더니 여기 교회 드럼에 솔로 헤드폰을 하려고 갔더니 이만 사천삼백 원짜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사야지 가격을 다시 봤더니 이십사만 삼천 원짜리 헤드폰. 이게, 이게 왜 이렇게 비싸냐고 한번 들어봤는데 막 설명하는 거예요. 막 좋으시죠? 그렇다고 내가 못 알아듣는 척 하면 창피하잖아요. 아우, 달리긴 달렸는데 뭐가 다른지 모르겠는데. 근데요, 막 오십만 원짜리, 육십만 원짜리도 있어요. 음질이 그렇대요. 뭡니까? 청각입니다. 시각입니다. 미각이고 촉각입니다. 후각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바뀌면 안 돼요. 뭐가 바뀌면 안 되냐? 인생이 오감 만족을 위한 삶이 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오감 만족을 추구해야 되긴 하지만 오감 만족을 위한 인생이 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은 따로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여러분 그런 노래 들어봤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들어봤죠? 동의하십니까? 그 찬양에, 그 노래에. 여러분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그럼 언제까지 사랑만 받을 거예요? 언제까지? 우리 쌍둥이 엄마 선물 줬지요? 받은 거 있습니까? 아직 없지요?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줍니까? 주기만 하면 안 되잖아요. 사랑 받았지요? 받기만 할 겁니까? 네? 줘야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 찬양을 받으면 맞아. 난 사랑 받아야 돼. 그러니까 자꾸 어떤 수동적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아, 난 뭔가 받아야지. 난 뭔가 드려야지. 그러니까 부모에게. 세상에 회사 사직서를 부모가 대신 내준다면서요, 요즘에. 저 부장님한테 전화해서 우리 아들 오늘부터 출근 못한답니다. 여러분, 그게 어른입니까? 애입니까? 문자 보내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뭐예요? 받는 데만 익숙하다 보니까 주는 데 인색한 거예요. 주는 게 불편한 거예요. 여러분, 이제는 사랑받는 게 아니라 사랑하는 인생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거를 기독교적 용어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당신은 사명 감당하기 위해도 태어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을 받고 어느 정도 성숙했고 어느 정도 자랐다고 하면 이제는 여러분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됩니다. 부모로서의 사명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직장인으로서의 사명이 있을 수 있고 또 자식으로서의 도리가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로서의 역할이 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다 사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명을 감당하다가 쌓여지는 수고와 슬픔, 그 사명을 감당하려다 보니 내 안에 자꾸만 넘쳐나고 되는 스트레스, 그것을 풀기 위해 오감 만족이 필요하다는 거지, 여러분이 오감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이유는 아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 추구해야 되는 사실 하나는 뭐냐? 여러분들이 오감을 만족시키시되 할 수 있다면 경건하고 거룩한 방식으로 그것을 해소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술 한잔 마시는 것, 뭐 담배 피는 것, 뭐 여행 가는 것, 또 뭐랄까요, 유흥과 오락을 즐기는 것 다 괜찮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누군가의 해코지가 된다면, 그것이 내 자신에게 덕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 여러분은 그 오감 만족의 방법을 다른 것으로, 성경적인 방법으로 바꿔야 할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삶의 목적이 오감 만족이 되어서는 안 될 겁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은 사명 감당입니다. 그 사명을 발견하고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에 둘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건전하고 경건한 방법을 통해 쌓여가는 수고와 슬픔, 여러분의 안에 가득한 스트레스를 제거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솔직히 이 세상 살면서 예수 믿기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 선생님 이제 교회 다닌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우리 기현 선생님 어떠세요? 교회 다닐 때와 안 다닐 때 더 편해졌습니까? 더 불편해졌습니까?
편해지죠.
더 편해졌어요? 어, 감사합니다. 그러면 좋은데 주일날 예전에 주일날 어때요? 하루는 어땠어요? 일요일 아침에.
네, 이 시간까지 자고 있었어요.
그치요? 근데 이제 교회 다니기 시작한 다음부터 조금 일찍 일어나야 되고 그냥 또 간신히 깨서 오면 안 되잖아요. 연주도 해야 되니까 준비해야 되는 시간들도 있고, 그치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예수 믿는 것은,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은 사회생활에 어떤 생활을 하나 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편해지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교회 다니기 시작하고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면 이제까지 안 됐던 것들이 갑자기 다 잘 되길 원하는 거예요. 이제까지 못 벌었던 돈을 갑자기 막 벌기, 벌어지는 걸로 생각을 하고 이제까지 못했던 공부가 갑자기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신앙생활은 오히려 시간이 더 들어가고 물질이 더 들어가고 에너지가 더 들어가는 일입니다. 다시 말하면 수고와 슬픔이 더 쌓여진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예를 들면 나왔으니까 다행이지 못 나오면, 우리 동아 엄마가 한동안 몇 주 못 나왔죠. 솔직히 못 나오고 나면 편합니까? 불편합니까? 마음이 좀 그렇죠. 아파서 못 나왔어도 아 그냥 이 정도면 그냥 나갈 걸 그랬나 이런 생각이 들고, 또 도가 수족구 걸려서 못 나가면 이걸 데, 이 정도면 데리고 나갈까 안 나갈까 이런 갈등과 고민 속에 예배 시간이 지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불편해지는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 그런데 이 신앙생활을 통해서 여러분이 자유함을 느낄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선생님 편해졌다 그러니까 앞으로 더 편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고 그냥 인생 포기하면서 사는 건 아니라 이제까지 안 됐던 것을 더 끈기 있고 더 의지를 가지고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능력이 생겨나고 지혜가 생겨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면, 제대로 하려고 하면요, 주일날 열한 시 예배 갖고 안 돼요.
두 시에 또 큐티 하거든요, 저희 교회는. 그리고 좀 더 열심히 하려고 하면 수요일 날 일곱 시부터 예배 있습니다. 조금 더 하려고 그러면 금요일 날 밤 아홉 시에 기도회가 있습니다. 어, 제대로 해보려고 하면 매일 새벽 다섯 시에, 다섯 시 반에 새벽 기도회가 있습니다. 아, 이것도 무섭게 더 해야 되겠다, 더 하나님을 알아가고 더 하나님 앞에 서야 되겠다 하면 기도원을 가는 사람도 있고 금식을 하는 분들도 있고요. 성경 연구 돈을 들여서 몇십만 원 하는 성경 세미나를 다니시는 분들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회생활하면서 신앙생활하는 건 쉬운 일 아닙니다. 근데 어설프게 하면 스트레스가 더 쌓여요. 그러니까 기왕 하시는 거 여러분 즐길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구선수 이영표 선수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뭐 공자가 얘기했다 그러대요. 천재는 노력, 아, 천재는 노력하는 자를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 여러분, 교회는 교회니까 그냥 다 감추었다가 세상에서는 그냥 막 내가 언제부터 언제 그리스도인이었냐라는 듯이 막 놀지 마시고 오히려 신앙생활들이 즐거워지는 놀라운 변화와 성숙함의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야 되니까 또 갈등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에 옳은가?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옳은가? 또 갈등하게 되고 고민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지만 그래서 이 땅에서 충분히 만족하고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서 너무 부족하게 사는 것 같아요. 연약하게. 무엇이 부족한 걸까요? 따지고 보면 물질이 아니고 시간이 아니고 건강이 아니고 에너지가 아니라 우리에게 부족한 것은 믿음입니다. 그러니 믿음이 작으니까 자꾸 어디에 손을 대기 시작하냐면 선악과에 손을 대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 절대 하지 말아, 말라고 한 것에 눈이 가고 손이 가는 거예요. 왜? 하지 말라는 게 분명하지만 내가 조금 타락한 눈으로 바라보면 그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 때문에 손이 가는 거예요. 눈이 가는 거예요. 눈이 가요, 눈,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깡에 손이 가, 이런 노래 있잖아요. 자꾸 중독성이 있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한번 범하고 나면 더 자극적인 걸 원하게 돼 있습니다. 알코올 중독자들이 처음부터 알코올 중독이 아니었다니까요. 소주 한 잔, 막걸리 한 잔, 맥주 한 잔으로 시작한 것이 나중에 술이 사람을 마셔버리는 일이 생긴 거예요. 왜? 더 자극을 원하니까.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습니다. 심지어는 요즘엔 치약도 맵더라고요. 어른 치약도 매워요. 이 몸이 왜 그러나 모르겠는데 어른 치약도 매워가지고 어머 이거 애들 치약을 딸기맛 치약을 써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근데 저희 안사람은 매운 걸 잘 먹어요. 또 우리 이신환 목사님 매운 걸 잘 먹어요. 근데 이것도 자극이거든요. 매운 걸 먹으면 이게 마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가끔 이제 흉내내서 하나씩 먹어보거든요. 막 신경질이 나요. 못 견디니까. 내 몸이 못 버티니까.
근데 매운 거 점점 매운 거 추구하게 돼 있고요. 짠 거 점점 짜는 거죠. 어른들 음식 하시면 점점 짜진다는 게 왠지 아세요? 할머니들이 음식 해 드시면 좀 짜거든요. 왠지 아십니까? 노화가 되면서 미각이 조금씩 흐려지는 거예요. 옛날엔 분명히 있는데, 그러니까 먹으면 싱거운 거예요. 어른들이 먹기에는. 그러니까 자꾸 간을 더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아직 미각이 생생하니까 짠 거예요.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를 범하기 시작하면 눈이 마비가 되고 후각, 청각, 미각 다 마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더 자극적인, 자극적인 것을 찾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자꾸 그것을 볼 때마다 마치 산삼을 캔 듯이 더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자극을 받아야 할 것은 세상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신선한 자극을 받을 수 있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 충만해지면 오히려 십자가를 통해서 여러분의 문제를, 여러분의 스트레스를, 여러분의 수고와 슬픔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십자가라고 하는 엄청난 사건에 휘말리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은 과연 그걸 원했을까요? 십자가를. 여러분, 십자가 보기만 해도 스트레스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 십자가 마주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할 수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옵소서. 이것이 예수님의 솔직한 심정이에요. 제자들에게 뭐라고 부탁했느냐? 내가 고민하여 죽게 생겼다. 스트레스입니다. 수고와 슬픔인 거예요. 십자가는. 그런데 예수님은 고민되어 죽게 된 일을 선택하셨어요. 그 문제를, 그 수고를, 그 슬픔을, 그 스트레스를 피하지 아니하고 외면하지 아니하고 다른 데서 십자가를 해결할 방법을 찾지 아니하고 어떻게 십자가를 지고 문제를 정면 돌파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사명에서 도망치지 않으셨고 십자가의 부끄러움을 참으셨다고 오늘 본문 말씀에 이야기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주는 고통, 장병들이 때리는 채찍, 장병들이 찌르는 창, 사람들의 조롱과 침뱉음, 멸시 감당하셨다는 거예요. 왜? 사명 감당해야 하니까. 그 이유가 바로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알았다고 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에 현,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여러분, 십자가는 고통입니다. 그런데 부활은 큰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부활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감당하신 거예요. 여러분이 세상의 즐거움을 포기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더 엄청난 것이 십자가 뒤에 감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십자가 지고 따라가셔야 되는 게 마땅합니다. 십자가를 견뎌낸다는 것은 바로 나타날 영광과 충만한 기쁨, 그리고 영원한 즐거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는 고통이면서 동시에 우리에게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 유일한 생명의 길이 됩니다. 시편 십육 편 십일 절에 보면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느니라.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충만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을 누리자. 뭐라고 바꾸시겠습니까, 여러분? 잠깐의 만족이겠습니까? 잠깐의 자극이겠습니까? 아니요, 여러분. 충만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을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나중에 내세에 선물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자신들이 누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카타콤에 숨어 들어갔어요. 카타콤이 어디냐면 우리나라로 말하면 공동묘지예요. 우리는 봉분을 쌓지만 이스라엘은 어떻게 하냐면 무덤을 팝니다. 그래서 거기다 저장을 하거든요. 동굴처럼, 미로처럼. 그래서 예수 믿기 위해서 다 자신들이 사는 집, 자신들이 가진 직업을 다 포기하고 카타콤에 숨어 들어가는 거예요. 불행했을까요? 아니요. 거기에 더 기쁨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더 큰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그들은 자기의 사는 집을 포기할 수 있었던 겁니다. 카타콤이라도, 비록 내가 시신과 같이 산다 할지라도 거기에 더 큰 기쁨과 즐거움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여긴다 그랬어요. 당장 즐길 수 있고 당장 누릴 수 있지만 이걸 누려버리면 내가 나중 누릴 수 있는 충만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을 빼앗기기 때문에 지금 누릴 수 있는 걸 잠깐 포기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아침 늦게까지 잘 수 있는 그 자유를 포기하고 어떻게 예배에 나오신 거예요. 왜? 여러분 앞에는 충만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십자가를 넘어서셔야 돼요. 머뭇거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베드로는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그랬어요. 이건 뭔 말이야? 십자가는 고통이고 고난인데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 어떻게 즐거움이 되지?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아이 낳는 것은 고통일까요? 즐거움일까요? 우리 근우 엄마, 아이 낳는 것은 고통입니까? 즐거움입니까? 하나 더 낳아야죠. <laughs> 즐거움인데 고통이잖아요. 그죠? 그 고통을 견뎌내야 비로소 근우라고 하는 새 생명, 나와 내 사랑하는 남편을 닮은 아이가 태어나서 즐거움이 되는 거지 않겠습니까? 자, 쌍둥이 키우는 건 즐거움입니까? 고통입니까?
지금.
<laughs> 근데 나중에 보세요. 꼬집는 일도 생기고요. 때리는 일도 생깁니다. 즐거움인데 왜요? 즐거움인데 왜 스트레스 받아요? 사실은 고통이에요. 왜? 아이가 고통이 아닙니다. 출산 자체의 고통이 아니라 이 세상이 경주 같은 삶이기 때문에 고통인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고난이라는 거예요. 사실은 예배를 선택하는 것이 고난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는 것도 고난입니다. 기도하는 시간을 별도로 내는 것도 고난인 거예요. 또 교회에 어떤 일들이 있으면 헌신하고 충성하는 것도 고난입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즐거움을 발견할 수 있기를, 우리 물댄동산교회의 교회 생활에서 즐거움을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주일에 대한 얘기예요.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 너희가 안식일에 해야 되는 일들을 하지 않으면, 너희가 누리고 싶은 일들을 포기하면 여호와의 안에서 즐거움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일을 포기하고 세상 만족을 거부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큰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을 얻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솔직히 십자가는 영광이 아닙니다. 고통입니다. 그런데 십자가 없는 영광은 없겠지요. 구원을 얻고자 한다면 십자가는 당연히 져야 됩니다. 십자가를 편한 것과 맞바꾸지 마십시오. 그것은 장차 허락될 충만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을 통째로 잃게 되는 겁니다. 또 억지로 하는 것만큼 비효율적이고 괴로운 것은 없습니다. 해야 한다면 기왕이면 즐겁게, 찬양도 즐겁게, 예배도 즐겁게. 아까 말씀드렸죠. 천재는 노력하는 자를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 이사야서 일 장 십구 절에 보니까 한번 따라해 볼까요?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어떻게 하면? 즐겨 순종하면. 억지로 하지 말고. 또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 말씀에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물질뿐만 아닙니다. 돈뿐만이 아니라 헌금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시간도 즐겨내는 사람, 여러분의 재능도 즐겨내는 사람, 그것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뭐가 아쉬워서 여러분의 것을 뺐습니까? 그러지 않지요. 우리의 기도가 어떤 오락이나 취미보다 더 즐거워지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예배가 어떤 영화나 드라마보다 더 흥미진진, 흥미, 흥미진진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제 십자가는 부담이 아니라 생명의 길을 들어선 자들에게 큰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의 열쇠라는 것을 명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순간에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붙잡고 온 십자가로 크고 비밀했던 천국의 문을 열 때 짜릿함 있지요? 짜릿함. 지금까지 많은 손해를 감수한 여러분의 오감을 십자가로 만족시킬 수 있길 바라고, 또 여러분의 오감이 세상의 죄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또 예배와 성령의 충만함으로 만족해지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